피부가 기어다니는 이야기를 들어본 적이 있습니까? 이것은 모두가 알고 있는 것 같지만 아무도 설명할 수 없는 이야기입니다. 이 모든 것은 어느 운명적인 밤의 작은 마을에서 시작되었습니다. 한 무리의 친구들이 모닥불 주위에 모여 비밀을 나누고 있었다. 한 친구는 모두를 오싹하게 만든 도시 전설에 대해 이야기했습니다. 그들은 그저 자기들을 겁주기 위한 이야기라고 생각하며 웃어넘겼다. 그런데 그때 주변에서 이상한 일들이 일어나기 시작했습니다. 어둠 속의 발자국 소리, 불빛 가장자리에서 그림자가 깜박였다. 그들은 혼자가 아닐 수도 있다는 것을 깨닫고 공포에 휩싸였습니다. 그러자 그중 한 마리가 흔적도 없이 사라졌다. 남은 친구들은 겁에 질려 모든 것에 의문을 품었다. 그들은 다시는 그 일에 대해 말하지 않겠다고 맹세했지만 그 전설은 계속 살아남았습니다. 지금까지도 그날 밤 무슨 일이 있었는지 아는 사람은 아무도 없다.